찬양하며 기쁨으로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렸나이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사랑의 선물을 오늘도 우리 형제들에게 나누어 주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심령 속에 아버지 하나님의 위로와 그 사랑만이 가득한 시간으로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아니고 우리 형제 여러분, 저하고 우리 여러분들하고 닮은 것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예?
있어요.
있어요? 아, 닮은 것이 있죠. 예. 저도 어, 이렇게 목발을 짚었죠. 예, 목발 짚었죠. 예. 여러분들은 이 목발은 안 짚었지만, 예? 여러분들은 무엇을 짚고 있는지 알아요?
그거 걸댕겨야지.
우리 예수님을 짚고 계신 거예요.
아멘.
아멘. 음, 아멘. 여러분들, 오늘 저는 여러분들하고 이 말씀을 사실은 나누려고 준비했던 말씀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제가 하지 못하게 하시고 다른 걸 주셨어요.
아멘.
예, 우리 아까 보니까 만일 내 오른 눈이 너를 실족게 하거든 어떻게 하라?
찍어버려.
지금 빼버리라 그랬죠. 또 삼십 절에 보니까 또한 만일 내 오른손이 너를 실족게 하거든 어떻게? 찍어내버리라. 아, 아멘. 아, 그런데 우리가요, 오늘은 사실은 우리 하늘의 띠 선교회에서 이렇게 왔는데 여러분들은 참 말씀을 많이 듣고요, 말씀으로 아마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아, 우리 여러 형제님들에게 주는 말씀이라기보다는 우리 하늘의 띠 선교회와 또 회원들과 또 우리 여기에 있는 선생님들을 위해서 또 말씀을 주신 것 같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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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은 오늘 이게 보니까 이십구 절하고 삼십 절하고 공통된 것이 있어요. 단어가, 단어가. 보면은 내 오른 눈이, 그 다음에 삼십 절 보니까 내 오른손이 그렇게 나와요.
내 오른손
예. 왜 이렇게 오른이라고 했을까요? 이 오른은 옳은 것을 말해요. 왼팔, 왼눈, 왼손, 왼발은 왼쪽에 있는 것은 가라지요 염소거든요.
내 왼발
그들은 불타 없어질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보니까 내 오른 눈, 내 오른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손, 내
여러분, 여러분들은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멘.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계셔요.
아멘.
왜?
아멘.
이거는요, 건강한 사람들한테 이 말씀을 주는 거예요.
말씀을 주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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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은 우리 하나님은 영이시, 영이시죠? 영이시죠?
영이시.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누구와? 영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영을 접촉하셔요. 영을. 영을 접촉하셔요. 그러나 여러분들의 영과 혼과 육 중에서 혼은 여러분들이 아파요. 어쩔 때는 여러분들도 모르는 그 속에 잡혀서 여러분들의 혼은 내 마음대로 되지가 않아요. 내가 가고 싶고 찬양하고 싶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싶고 하지만은 그 혼이 혼이 갇혀버려서 힘들어요. 그리고 울부짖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누구와 접촉한다? 내가 가지고 있는 영과 접촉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이 우리 육체와 같이 할 수가 없잖아요.
아멘. 아멘.
영은 영을 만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걱정 안 해도 돼요. 왜? 여러분들이 육체가 힘들고 혼이 힘들고 육체가 힘들지만은 이 영을 잡고 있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걱정 안 해도 돼요.
아멘.
왜? 여러분들은 욕심이 없어요. 욕심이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남을 속이지 않아요.
아멘.
그리고 사기치지 않아요.
아멘.
그런데 건강한 사람들은 어떨 줄 알아요? 사기쳐요. 예수 잘 믿는다 하면서요, 어? 사기쳐요. 교회 잘 다니고 예수님 잘 믿는다 하면서도요, 없던 짓들 해요. 도둑질하고요, 남 속이고요. 그런 사람들보다 여러분들 백 배 나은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내 오른 눈, 내 오른팔을 잘라버리듯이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고 예수의 구원받은 우리들은 예수를 향하여 가는 그 길목에서 내 생각이 엄난하고 내 생각이 욕심이 많고 내 생각이 하나님과 내 뜻이 맞지 않을 때 이 땅의 것을 사랑하고요, 이 땅에 욕심이 가득 찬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찾아가는 그 과정 속에서 그런 마음이 들 때, 그런 마음이 들 때 내 오른 눈을 빼버리는 심정으로, 내 오른손을 잘라버리는 심정으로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음,
그런데 그렇게들 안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아멘.
믿음의 사람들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을 그대로, 내 가진 그대로, 내 생각 그대로, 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그대로 어두운 밤에 찬양을 하는데요. 아까 저, 저쪽 분 나와서 막 이러는데요. 내가 너무 부끄럽더라고. 나는 정정, 나는 진정 그들처럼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지, 내 목소리 자랑하고 왔는지, 내 아름다움을 뽐내려고 왔는지, 하나님은 그걸 보지 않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아멘. 아멘.
여러분들이 최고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최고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에요. 우리요? 건강한 사람들이요? 아니요. 여러분들은 순수하기 때문에, 순수 백 퍼센트 불순물이 하나도 섞이지 않은 그것이 여러분들의 그 영이라는 것이에요. 얼마나 얼마나 믿음의 사람들, 세상 사람들 타락하고 얼마나 욕심이 많고 얼마나 땅의 것만을 바라보고 땅의 자랑 것을 자랑만 하고 그러고 있는 사람들보다 여러분들은 순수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소자에게 그 소자에게 물 한 그릇 준 것, 한 사발 준 그것을 내게 했다는 거예요.
아멘. 안가.
그래서 우리가 여기 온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되기 위해서 왔지만, 그러나 우리의 가진 것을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주려고 온 거예요.
아버지. 아멘.
그것이 무엇이다? 그것이 구제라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요, 아, 우리는 구제를 해야 돼요. 구제.
아멘. 아멘.
구제를 해야 그것이 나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구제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꾸이는 것이라고 했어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꾸어서 이렇게 왔지만은 그것은 하나님이 분명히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온 거잖아요.
아멘. 아멘.
예. 여러분들이, 우리 여러 형제들이 불쌍해서? 아니요. 불쌍해서 오면 안 돼요. 불쌍해서 오면 안 돼요. 하나님 걸 가지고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꾸어서 내 걸 가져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것을 꾸어서 여기에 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 형제분들과 나누고 그 사랑을 나누고 그런 사랑을 할 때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해 왔는데 하나님이 그거 하지 마! 그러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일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몰라요. 여러분들이 아, 안 된다. 아, 저런 모습으로 왜 살아? 어? 어, 조용해, 조용해. 왜 살아? 왜 살아? 그러겠지만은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일, 제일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은 오늘도 찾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순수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은 욕심이 없기 때문에, 남을 속이지 않기 때문에 그 순수함 그대로 오늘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오늘도 안고 가고 있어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말씀을 몰라도 돼요. 이 말씀 몰라도 돼요. 찬양 많이 못 불러도 돼요. 기도 못해도 돼요. 그러나 여러분들의 그 마음, 영혼의 그 순수한 마음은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을 울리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찬양을 잘하고 깨꾸리 같은 소리를 하고 세상에서 유명한 가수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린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에게 찬양을 드린다 할지라도 그 속에 백 퍼센트가 아니면은 하나님이 안 받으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백 퍼센트 순수한 그 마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최고의 마음으로 오늘 찬양을 올려드릴 때 여러분들도 은혜가 되고 하나님이 은혜가 돼요. 하나님이 은혜가 돼요.
저도요, 어쩔 때는 들길을 걸어가면서 제가 어느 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한 적이 있어요. 하나님, 내 이 다리 하나를 못 쓰는 것이 잘 된 거예요? 아니면은 내 눈이 안 보이는 것이 잘 된 거예요? 그래 봤어요. 그래서 눈을 감고 들길을 걸어가 봤어요. 눈을 감았어요. 그런데 오 미터도 못 가서 어디에 처박혔다? 고랑으로 처박혀 버렸어요. 아, 그때 나는 깨달았어요. 하나님, 내 이 다리를 못 쓰게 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 눈을 보게 한 것이. 여러분, 감사할 것이 우리는 너무나 많아요. 감사할 것이 너무나 많아요. 눈, 여러분 눈 한번 감아봐요.
삼진제야,
한번 감아봐요. 눈 한번 감아봐요. 눈 꽉 감아봐요. 꼭. 앞에 뭐 보여요? 저 안 보이죠? 예.
삼진제야, 삼진제야,
여러분들은 그 눈이 있기에 몸은, 육신은 조금 불편할지라도 여러분들의 그 눈을 가지고 원장님을 볼 수 있잖아요.
삼진제야.
원장님, 원장님을 볼 수 있잖아요. 그걸 보면서 원장님 감사해요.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 감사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눈이 안 보이면은 우리 원장님이 코가 여기 붙었는가 여기 붙었는가 여기 붙었는가 모르죠. 예, 그래요. 그리고 사랑하는 형제들을 볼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해요. 예, 그래요. 우리는 감사할 것이 너무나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다 감사를 안, 안 해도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의 그 눈빛 속에, 그 영혼 속에 오늘도 우리 주님은 여러분들을 어루만지고 있고 저 천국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해같이 빛날 여러분들을 기대하면서 예배를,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우리 여러 형제님들과 함께 귀한 시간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성물을 높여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남은 시간까지 주님께서 영광으로 받아주시고 저들의 고백 속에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생명으로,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보화로 저들의 영혼을 싸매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사랑으로 감싸 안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